여기 브로콜리, 양파, 어, 양배추, 계란, 고구마 이렇게 요번에 일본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거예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이 소스. 여러분, 콩나물하고 양배추하고 김치하고 고추장, 참기름, 그 다음에 이거 옥돔이거든요. 근데 굽다가 뒤집다가 좀 부스러졌네요. 비벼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 여러분, 아우, 콩나물 비빔밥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요즘 맛없는 게 없네. 음, 여러분 잘 먹었고 조금 이따 식단에서 다시 돌아올게요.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. 여러분, 제가 햄 넣었다는 말을 안 했네요. 햄 넣으니까 햄 맛이 나서 더 고소한 것 같아요. 한번 햄, 햄 하나 chicken breast 햄 사서 넣었거든요. 그 햄 따로 보여드릴게요. 다음에. 어, 지금 따놔가지고 껍질이 있을려나 모르겠는데, 어, 가격은 세더라고요. 뭐 여섯 장인가 뭐 몇 장 들었는데 뭐 사천 원이 넘어갔던 것 같아요. 우리나라는 확실히 외국에 비해서 햄값은 비싼 것 같아요. 근데 그 햄을 넣으니까 확실히, 어, 샌드위치 풍미가 훨씬 좋아지는 것 같고, 어, 오늘 이렇게 한번 잘 먹어봤습니다. 여러분들 사과 넣고 햄 넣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. <laughs> 왜 고기 들어가 있어? 어? 네가 고양이야? <laughs> 소리야, 소리야? 거기 왜 있어? 거기가 좋아? 응? 옷상자가 좋아?